우리가 이 사울이 왕이 되어서 또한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원했던 것처럼 이 암몬을 물리쳤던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사무엘상 십삼 장 말씀부터 보면은 그랬던 사울이 왜 하나님 앞에서 패해지게 되었는지 그 원인을 우리에게 말씀해주는 말씀이 바로 이 사무엘상 십삼 장부터 시작이 되고 있죠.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 사울이 다스린 지 이 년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에 보면은 사울이 이 상비군을 지금 창설을 하고 있죠. 이스라엘 사람 삼천 명은 중에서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 산에 있게 하고 일천 명은 요나단과 함께 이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까지는 상비군이라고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전쟁의 날이 되었을 때 오늘 사사들이 나팔을 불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오늘 군대를 형성했죠. 그렇지만 지금 사울은 최소한의 오늘 상비군을 창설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오늘 용사들, 그들을 삼천 명을 모아서 이천 명은 자신과 함께할 뿐만 아니라 또한 수도라고 할 수 있는 이 베냐민 기브아에는 요나단과 함께 일천 명을 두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이 수는 아무래도 최소한의 수를 지금 사울이 이 자신과 함께하고 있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사울에게 닥친 커다란 문제 중에 하나는 이스라엘의 가장 대적이었던 블레셋과의 관계를 어떻게 하느냐가 이 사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블레셋은 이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민족 중에서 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족속이 바로 이 블레셋이었죠. 우리가 사사시대 때도 보면은 삼손 때도 오늘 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압박하고 이스라엘을 점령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전히 사무엘이 사사가 되었을 때도 주된 적은 바로 이 블레셋이었죠. 그리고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이 사울 때도 블레셋이 주된 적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나중에 다윗 때에 가서도 여전히 이 이스라엘의 주된 적은 블레셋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블레셋과의 관계를 어떻게 하느냐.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 요나단이 블레셋의 수배대를 먼저 치는 일들이 오늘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블레셋 사람들이 들었을 뿐만 아니라 오늘 이 사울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늘 불러 모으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 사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우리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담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분명히 요나단이 이 블레셋의 수비대를 쳤지만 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것은 사울이 벌인 전쟁이라고 오늘 그들이 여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이 블레셋의 미움이 되어서 이 블레셋이 언제든지 쳐들어올 수 있다라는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고 있죠. 그래서 사울의 부름에 응답하여서 이 길갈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블레셋의 병력은 이스라엘이 생각하지도 못할 정도로 오늘 대규모가 지금 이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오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지금 보면은 블레셋은 그들이 동원할 수 있는 최대의 전력을 지금 동원을 하고 있죠. 무엇보다도 지금의 전차에 해당되는 이 병거가 삼만이나 오늘 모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늘 이 마병, 말을 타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략하는 이 기병은 또한 육천 명이나 된다라고 말씀하죠. 그리고 이 걸어서 싸우는 보병은 그 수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해변에 모래와 같이 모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해변에 모래와 같다라는 것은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수가 지금 모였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런 블레셋 사람들이 모인 것을 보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두려움에 떠는 가운데 흩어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울의 부름에 응답하여서 이 전쟁에 참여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이 블레셋 사람들의 이 군대가 너무너무 많다라는 것을 보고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지죠. 그리고 그들은 그들이 몸을 숨길 수 있는 곳에 그들이 몸을 숨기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였다라고 합니다. 지금 이 블레셋 사람의 모습을 보며 이 블레셋의 군대를 보며 그들이 위기와 위급함을 오늘 경험을 하죠. 그래서 절박한 가운데 오늘 그들이 숨을 수 있는 곳이라면은 다 피하여서 숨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그들이 숨고 있죠.
그런데 이것에 숨는 것에 모자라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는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 동편까지 지금 도망하는 자들도 생긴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칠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갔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갓과 길르앗 땅은 요단 동편을 말하죠. 지금 전쟁은 길갈을 중심으로 한 요단 서편에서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전쟁에서 두려움을 느낀 나머지 이 강을 건너서 요단 동편까지 가고 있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금 형편입니다. 그리고 사울과 함께하고 있는 이 백성들도 두려움 가운데 그들이 떨고 있죠. 그래서 칠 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은 사울을 따르는 모든 백성들은 떨고 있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지금 이 전쟁은, 이 블레셋과의 전쟁은 치르기 전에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미 패배를 해버렸죠. 그들은 두려움에 떨었을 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몸을 숨기기에 급급하였고, 심지어는 이 전장으로부터 그들이 벗어날 수 있는 가장 최대의 거리인 요단 동편까지 가서 숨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랬을 때 사울이 생각한 방법은 사무엘을 통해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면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기가 오를 것을 생각하여서 이 길갈에서 제사를 지내기로 오늘 사무엘과 약조를 맺죠. 그런데 이 사무엘과 맺었던 그 약조 가운데 이래를, 일주일을 기다렸지만 사무엘이 지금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다가 오늘 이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지기 시작하는 것을 이 사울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한 가지 결정을 하죠. 오늘 이 번제와 화목제물을 가져오게 하고 오늘 자신이 이 제사를 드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제사가 마치자마자 사무엘이 등장을 하고 있죠. 그리고는 사무엘은 사울에게 무슨 일을 행하였는지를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 십일, 우리 십이 절 말씀을 우리 한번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십일 절, 십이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사울이 보고 있는 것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백성이 흩어지고 있는 것을 보았죠. 이 전쟁을 치르려고 하면은 오늘 이 전쟁에 함께하고 있는 이 백성들이 마음을 모아야 되고 오늘 그들이 전열을 갖춰야 되고 오늘 이 전쟁에 나아가야 되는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지고 있습니다. 이 사울이 봤던 두 번째로는 사무엘이 약속한 이 기한 내에 지금 이 길갈에 도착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봅니다. 사무엘이 와야지 오늘 이 제사를 집례하고 이 제사를 집례해야지만이 백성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을 수 있는데 지금 사무엘이 오지 않았다라는 것을 이 사울이 보고 있죠. 세 번째로 사울이 보고 있는 것은 이 블레셋이 점점 가까이, 그래서 믹마스에 모였음을 보고 있습니다. 언제 전쟁이 일어나도 이 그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위급함이 닥쳤다라는 것을 이 사울이 보고 있죠. 그래서 오늘 사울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지 못하였다. 오늘 그들의 조상들이 했던 것처럼 여호와께 은혜를 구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것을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내가 여호와의 도우심을 간구하지 못했다라고 오늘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사울이 이렇게 얘기하죠. 여러분, 우리 십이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합니다. 부득이하여. 여러분, 이 부득이하여라는 것은 무엇을 뜻하죠? 이것은 사울은 지금 이런 모든 형편 때문에 내가 제사장이 아니기 때문에 제사를 드릴 수 없다라는 것도 알지만 오늘 백성들이 흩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내가 어쩔 수 없이 지금 제사를 지낼 수밖에 없었다라고 지금 이 사울이 말하고 있죠. 여러분, 이 사울은 백성들이 흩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제사를 드려야 되고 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사무엘이 있어야 되지만 사무엘이 없는 상황이라면은 부득이하게 나라도 이 제사를 집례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오늘 제사를 드렸다라고 오늘 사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사울이 해서는 안 되는 일이죠. 여러분, 이 제사라는 것은 제사장이 드릴 수 있는 것이지 오늘 왕이라고 해서 오늘 이 제사를 드릴 수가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오늘 이 사울이 하나님 앞에 패해질 수밖에 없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에 관련된 말씀이 선포되고 있죠. 여러분, 이 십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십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거니거늘. 아멘. 여러분, 지금 십삼 절 말씀에 보면은 사울이 잘못한 것은 무엇이죠? 사울이 잘못한 것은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은 것이 사울이 잘못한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사울은 지금 망령된 자라고 말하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망령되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다라는 것을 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가운데는 왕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가 바로 이스라엘의 왕이죠. 그렇기 때문에 왕이 해야 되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등사해서 이 복사본을 만들어서 늘 가까이 하고 이 말씀을 지켜나가는 것이 왕이 해야 되는 첫 번째였습니다. 여러분, 우리 말씀을, 앞에 있는 말씀을 한번 우리 보실까요? 우리 사무엘상 십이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이스라엘 왕이 해야 되는 일들에 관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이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사무엘상 십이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또 너희와 너희를 다스리는 왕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따르면 좋겠지만은. 아멘. 여러분, 이 사무엘상 십이 장 말씀은 사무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을 세워 요구했던 것이 얼마큼 잘못되었는지를 증거했던 말씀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십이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가 만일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하며. 여러분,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야 되는 일이었죠. 그런데 이 일들은 왕이라고 해서 예외가 되지 않습니다. 여전히 왕 또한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를 섬기며 그의 목소리를 듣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지 아니해야 되는 것이 왕이 해야 되는 이 일들이었죠.
그런데 지금 이 사울은 이 왕에게 하셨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고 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야 됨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사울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그는 망령된 자라고 이렇게 일컬어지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왜 사울은 이렇게 사무엘을 기다리지 않고 조급한 마음이 들어서 오늘 이런 일을 했을까요? 여러분, 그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이 블레셋이 너무나 큰 규모의 군대로 오늘 왔다라는 것이 이 사무엘, 사울로 하여금 조급함을 일으키고 있죠. 이스라엘에게 없는 이 병거와 또한 마병과 오늘 해변의 모래와 같은 이 수많은 이스라엘 이 블레셋 사람들이 모였다라는 것이 사울로 하여금 조급함을 생기게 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그에 반해서 오늘 사울과 함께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떨 뿐만 아니라 오늘 그들 가운데는 이 사울에게서 오늘 흩어지는 자들이 생겨버렸기 때문에 오늘 사울은 이 조급함 가운데 있게 되죠. 그런 사울에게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이 사울의 왕조가 길지 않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를 세우실 것을 오늘 선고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오늘 이 사울이 이 조급했던 그 이유는 여전히 이 블레셋의 강력함을 사울이 보기 때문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 전쟁을 치르는 가운데 이 블레셋에서 오늘 세대로 오늘 나와서 노략하는 사람들이 나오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블레셋과 이 맞은편에는 이스라엘이 지금 서로 진영을 대고 서로 오늘 이 싸움을 준비하고 있는 중인 거예요. 그런데 블레셋에서는 노략하는 사람들이 세대가 나와서 오늘 이스라엘 땅을 헤집어 잡으면서 오늘 그들이 이 노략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전쟁하는 중에 노략군들이 나와서 이 할 수 있을 정도로 오늘 블레셋은 여유가 있는 상황이죠. 반면에 오늘 이 블레셋이 이렇게 노략함에도 불구하고 오늘 사울과 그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는 도저히 그 블레셋을 막아설 만한 여력이 없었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전쟁을 치르는데 전쟁에 집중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오늘 노략군이 나올 정도로 블레셋은 여유가 있었지만 이 이스라엘에서는 이 블레셋의 노략군을 보면서도 어찌하지 못하는 것이 이스라엘의 형편이었죠.
사무엘 사울이 조급했던 마지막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병기에 있어서 엄청난 차이가 있었죠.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은 당시 이 이스라엘 땅에는 철공들이 없었다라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미 철기 시대에 돌입을 했기 때문에 이 가장 싸울 수 있는 무기는 철로 만든 철제 무기가 바로 이 전쟁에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 땅에 철공을 두지 않고 있죠. 왜냐하면 이스라엘 가운데 칼과 창을 만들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이스라엘에는 철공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농사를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농기구를 수선하기 위해서는 블레셋 땅에 가서 오늘 농기구를 수선할 수밖에 없었음을 말씀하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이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실까요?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여러분, 지금 칼을 소유하고 있는 것은 단지 왕인 사울과 이 다음 후계자인 이 요나단에게만 칼이 있었습니다. 오늘 사울과 함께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 칼과 창이 그들 가운데는 하나도 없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온 것이라고는 그들이 농사를 지을 때 사용했던 농기구만을 들고서 오늘 이 전쟁에 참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오늘 이 병기 차이를 보실까요? 블레셋에서는 전차가 동원되고 있죠. 이 병거가 동원되고 있죠. 이 블레셋에서는 기병이 지금 이 전쟁에 휘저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라고서는 지금 칼을 들고 있는 사람은 단지 이 왕인 사울과 왕자인 요나단에 불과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그들이 갖고 올 수 있는 농기구만을 가지고 오늘 그들이 이 전쟁에 참여하고 있죠. 이런 병기의 차이를 보면서 오늘 사울은 조급하고 이 조급함이 오늘 그가 해서는 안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이 명령을 따르지 않는 일을 행함으로 말미암아 오늘 사울은 망령된 자라고 일컬어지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몇 가지를 한번 우리가 깨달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로 이 사무엘이 망령되었다라고 하는 이 사울의 망령됨은 여호와의 명령, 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사울은 망령된 자라고 일컬음을 받고 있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 아니 왕이어도 여전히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 명령을 지키지 않았기에 오늘 사울은 망령된 자라고 일컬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찬송가 사백사십구 장을 찬양했지만 우리가 예수를 따라간다라는 것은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지키면서 살아간다라는 것이 우리가 예수를 따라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그 어느 하나 예외 없이 우리 모두가 주의 말씀을 듣고 따라야 된다는 것을 뜻하죠. 그렇지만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지 않고 따르지 않는다라면은 우리 또한 망령된 자라고 일컬음 받을 수밖에 없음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로, 오늘 이 사울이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사울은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했던 이유가 백성들이 흩어졌기 때문에 이 백성들의 흩어짐을 막기 위해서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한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울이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한다라면은 오늘 이 백성들이 흩어지어도 오늘 사울이, 사무엘이 올 동안 이 사울은 기다려야 됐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이 바로 여호와를 은혜를 간구하기 위한 사울의 자세이자 모습이어야 됐죠. 그런데 사울이 오늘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했던 이유는 백성들이 흩어진 것들을 막기 위해서 오늘 그가 이 은혜를 간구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사울이 은혜를 간구했던 가장 중요한 이유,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를 온전히 섬기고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기 때문에 은혜를 간구한 것이 아니라 이 눈앞에 보이는 이득을 위해서 오늘 이 백성들이 흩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은혜를 간구했던, 그렇기 때문에 이 사울은 망령된 자라고 일컬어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세 번째로, 오늘 사울은 무엇보다도 믿음이 없었죠. 사울에게는 단지 블레셋의 막강한 전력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무력함과 그리고 이 병기의 부족함 그리고 흩어지는 것들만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사울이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찬양을 했던 것처럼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여호와를 봐야 됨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사울은 그 이스라엘을 위해서 싸우시는 여호와를 보지 못한 것이 사울이 조급하게 하고 그것은 사울이 믿음이 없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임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것은 사울의 아들이었던 요나단의 말과는 너무나 대조가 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 말씀을 우리가 마지막으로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무엘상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보면은 오늘 요나단의 고백이 나와 있죠. 여러분, 요나단의 고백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지금 요나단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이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린 것이 아니다. 지금 이 블레셋 사람들이 아무리 막강하고 오늘 그들이 아무리 막강한 것으로 오늘 그들이 무장을 했고 오늘 그들의 해변의 모래와 같이 수다운 사람들이 모였지만 그 수가 많고 적음에 여호와의 구원이 달린 것은 아니라고 오늘 요나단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믿음이 있었던 요나단과 믿음이 없었던 사울의 차이죠. 여러분, 사울은 백성이 흩어지는 것을 막고 오늘 백성이 흩어지면은 오늘 이 사람의 수가 적으면은 이 여호와의 구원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믿음이 부족함을 드러낸 사람이 바로 이 사울이었습니다. 반면에 요나단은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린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는 일하시는 여호와께 달렸다라는 것을 온전히 고백했던 것이 바로 이 요나단이었죠. 여러분, 우리에게는 이 사울이 아니라 요나단과 같은 믿음, 무엇보다도 이 전쟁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라기는 믿음이 없어서 오늘 이 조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망령된 자라고 일컬음을 받았던 이 사울이 아니라 오늘 요나단처럼 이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린 것이 아니라는 것들을 온전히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